학교에 갔는데 날씨도 너무 좋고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오늘은 도저히 공부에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출첵만 하고 튀었어요. 한창 가을을 만끽하고 있는 와중에 친구에게 문자가 온 거예요. 교수님이 수업 끝나기 전에 갑자기 출석 체크를 하신다고. 교수님, 갑자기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우리 좋았잖아.
중간고사를 앞두고 이번에야말로 열심히 공부하려고 했는데 아침이 가까워질수록 피곤해서 눈이 감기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그만 깜빡 잠이 들고 말았는데 눈 떠보니 1교시 시험 시작. 뛰어도 늦는다.
화장실 앞에서 친구들이랑 교수님에 대해 수다 떠는데 화장실 문이 갑자기 열리는 거예요. 그런데 그 교수님이 딱 그 뒤로 교수님을 피해 다니고 있어요. 흐흐.
전날 밤을 새고 아침 수업이라 천근만근 무거운 몸을 이끌고 택시를 탔습니다. 학교 앞에 도착해서 힘들게 번 알바비로 택시비를 내고 강의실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다. 친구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려고 핸드폰을 봤는데 급하게 나오느라 공지를 못 읽었더라고요.
한 학기 동안 힘들게 과제를 해서 준비하고 만들었습니다. 그래도 미리미리 준비한 덕에 제출일보다 일찍 끝마칠 수 있었죠. 과제를 저장하고 잠시 자리를 비우려는데 그리고 그때 강의실에 흐르던 정적. 결국 한 학기 동안의 과제를 3일 만에 다시 해야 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모두 드라이브를 애용합시다.